여러분, 지금 문재인 정부가 부동산 공급 정책을 짜니라 정신이 없지요. 워낙 난리를 쳤으니까 말입니다. 워낙 난리를 쳤으니까. 여러분도 아시지만 지금 부동산 세금 폭탄 때문에 주말에 촛불 집회가 열렸을 정도예요. 뭐 오백 명, 천 명 이야기하지만 어저께는 오천 명이 모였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어저께가 아니죠. 토요일 날이죠. 토요일 날은 오천 명이 모였다고 할 정도로 예, 이 정부에 대한 논란이나 반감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도 이게 어느 보수단체나 어느 좌파단체나 이런 단체가 만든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지금 이게 나오게 된 거잖아요. 카페라든가 인터넷에, 또 인터넷의 커뮤니티라든가 혹은 모바일의 커뮤니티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모인 거란 말입니다. 자발적이라는 것에 굉장히 큰 예, 힘이 실립니다. 이것은요, 자칫 잘못하면 대규모 집회로 커질 가능성도 굉장히 커요. 정부도 아마 이런 걸 직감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제 이례적으로 예, 보도자료를 막 낼 정도니까 말입니다. 당장 어저께 냈는 것 중에 계약갱신 청구권, 임대차 보호법 말입니다. 계약갱신 청구권, 예, 계약이 종료한 다음에 집주인이 실거주를 하겠다고 들어갈 때는 이게 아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봤자 예, 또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하는 일이지만 어쨌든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 이거는 분명해 보입니다. 일요일 날 보도자료를 낼 정도면 그, 그 정도거든요. 여기에서 일요일 날도 이게 보도자료는 내지 않았지만 여기저기 막 흘렸어요. 흘린 그 중에 공급 대책이 대부분입니다. 그 공급 대책의 내용을 보면요. 용적률을 현행 뭐 사백에서 오백 퍼센트 가는데 이걸 다시 사백에서 오백 퍼센트로 늘리겠다. 배로 늘리겠다. 용적률을. 그러면 용적률이라는 게 이게 예, 건폐율이면 전체 건, 저, 저, 뭐야, 땅 면적에 비해서 건물 면적을 말하는 거죠. 건물 용적률은요, 이 건물 전체 땅 대비해서 층층이, 층층이, 층층이 용적, 그 면적을 다 더한 게 용적률이. 근데 이게 이제 사백 퍼센트다 그러면 땅이 백 평이면, 예, 사백 퍼센트라면 사백 퍼센트 용적률을 지을 수가 있는 거지. 그죠? 근데 이게 올라가는 거예요. 용적률을 올리면 천 퍼센트를 올리면 이제 백 퍼센트까지 천, 천까지, 아니, 열 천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공급이 확 늘어나게 됩니다. 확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천 퍼센트까지 용적률을 조정하겠다. 그것도 역세권 중심으로 역세권 중심으로 용적률을 늘려가겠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다시 말해서 공급을 많이 하겠다, 이게 핵심이에요. 서울시에서는 기본적으로 예, 이게 고밀도, 역세권 고밀도 주거환경 조성 뭐 이런 게 핵심으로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요. 정부를 중심으로 해서도 지금 용적률 자체가 어, 최대 팔백, 아니, 천 퍼센트까지, 팔백에서 천 퍼센트까지 지금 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그 주거지역으로 이렇게 묶여 있는 곳을 예, 역세권을 중심으로 해서는 상업지구하고 가기 전 전 단계로 바꿔야 되거든요. 준주거지역으로 바꾸면서 용적률이 현재 오백 퍼센트 현재요. 예, 준주거지역이. 그런데 서울시 조례로 이게 사백 퍼센트로 묶어놨거든요. 이거 다 허용하겠다. 예, 사백 퍼센트 묶어놨는데 허용하겠다. 어떻게 허용하느냐? 배로 늘려서. 그러니까 팔백 퍼센트에 천 퍼센트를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삼십오 층 규제에서도 벗어나서 오십 층의 어떤 아파트도 지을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당장 올 초에 서울연구원이 분석한 게 있습니다. 강남, 여의도, 종로, 예, 상, 삼 대 도심, 그리고 용산, 청량리, 왕십리, 여기에 고밀도 개발을 한다. 이렇게 개발하면 더 나아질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렇게 되면 한 만 가구 정도 이상은 더 늘어나지 않겠냐. 이게 전문가들이 진단하는 그런, 어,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계속 이야기했던 이게 강남 재건축에 대한 건 또 빠진 것 같아요. 어저께 흘러나온 말 중에는요, 강남 재건축에 대한 구체적인 게 흘러나오지가 않았어요. 일반적으로 이게 예, 여론을 떠보기 위해서 흘리거든요. 이게 잠실 주공 오 단지인데 여기가 재건축, 강남 재건축의 핵심, 또 대치동에 있는 엄마 아파트가 핵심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뭐 특별한 말이 빠져나온 게 없습니다. 아마 여러분, 문재인 정부가 강남 재건축의 핵심이라고 이야기하는 대치동 엄마 아파트나 잠실 주공아파트, 오 단지 주공아파트를 아마 재건축을 허가하기가 이게 쉽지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부동산 전쟁이라고 이미 규정을 하고 투기 세력과 전쟁을 한다. 이게 저는 그렇게 들었는데 그게 아닌 것 같기도 하거든요.
예, 왜냐하면 전쟁 중에 사령관을 교체하지 않는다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저는 투기 세력이 아니라 이거 국민이라고 보이거든요. 사실 국민하고 전쟁한다는 게 웃기죠. 결국 오기로 버틴다. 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오기. 이 오기가 결국에는요, 대치동에 있는 엄마 아파트나 잠실에 있는 주공 아파트를 허가하지 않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게다가 말입니다. 지금 어떤 공급책도 지금 부동산에 어울리지 않을 거예요. 예, 어떤 공급책을 내놓더라도요, 예, 집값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고, 예, 또 부동산의 혼란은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그 첫 번째 이유부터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이 삼천오십사조 정도 되는 유동성이 갈 곳이 없어요. 뭔가 새롭게 투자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정부는 새롭게 만들 수 있는 투자하는 공간을 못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동산으로 몰리는 거예요. 주식으로 가라 이야기했지만 여러분, 이거 주식으로 자칫 잘못 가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퇴직금까지 다 날릴 수가 있어요. 주식이라는 게 어려워요. 문재인 대통령이 이야기했던 것은 저는 실수했다고 봐요. 기업으로 투자하라 해요. 기업으로. 그러면 기업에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정부의 역할인데 도대체 뭘 만들어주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유동성이 갈 수 있는 방향이 없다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요. 이게 과잉입법이라고 해야 되나요? 과잉입법. 예. 지금 국회에서 거대 공룡 여당이 예, 법을 마구마구 만들어내고 있어요. 마구마구. 만들면 다 통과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으니까 거의 백칠십칠 석인가요? 마음대로 해도 통과할 수 있으니까 이 과잉 입법에 사실은 국민들이 놀라고 있는 거예요. 국민들이. 야, 저렇게 하다가는 내가 집을 못 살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패닉 바잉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패닉 바잉 현상이. 내가 지금 집 안 사면 집 못 살 것 같아. 남들 다 사는데 나도 사야지. 그래서 실제로 보면요, 삼십 대의 대출이 백삼십 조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습니다. 이 과잉입법이라는 게 결국은요, 예, 소비자들의 어떤 심리를 자극하고 있다 때문에 내려가기가 쉽지 않다. 저는 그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요, 이미 모든 사람들에게 정부의 정책의 신뢰가 없어졌습니다. 공급을 아무리 많이 한들 이제는 정부의 정책보다는 시장이 흘러가는 대로 지금 갈 거예요.
예. 정부가 시장을 자꾸 주도하려고 하는데 시장은 주도가 안 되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때문에 시장은 시장이 이제 스스로 작동해 나갈 겁니다. 스스로. 정부의 정책하고 상관없이. 시장이 스스로 작동하기 시작하면 당연하게 수요와 공급이에요. 예. 그러면 수요와 공급 중에 정부가 정책 쓰는 것 중에 예, 돈을 지금 계속 풀고 있거든요. 알바도 풀고 돈을 계속 푼단 말입니다. 돈을 계속 푼다면 결국은 돈은 넘칠 거고 공급은 아무리 공급해도 적을 거예요. 그래서 올라간다는 겁니다. 저는 정부가 어떤 뭐라 그럴까 발상의 전환? 예, 부동산 정책에 대한 실패를 자연스럽게 인정하고 거기에서 발상의 전환을 해서 새로운 부동산을 정책을 내놓지 않는 한, 예, 이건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정부가 자초한 거예요. 시장을 말입니다. 시장은 오롯이 경제 차원에서 들여다봐야 돼요. 시장은요. 시장을 정치 차원에서 시장을 들여다보면 이 같은 사태가 나타나는 겁니다. 시장이 왜곡되는 사태 말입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상 집값 돌려놓겠다. 이거 하나 가지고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은 어떻게 하든 집값을 돌려놓기 위해서 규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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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제. 그러다 보니까 세금 폭탄에 전 국민이 지금 울고 있잖아요. 정치가 우선돼서는 절대 안 돼요. 여러분, 경제정책을 결정함에 있어서요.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에 정치가, 정치란 놈이 들어가는 순간 그것은 포퓰리즘이 되고 예, 과도한 낭비가 일어납니다. 표를 사야 되니까. 형평성이 있어야 되니까. 긴급재난지원금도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한테 준다고 했다가 백 퍼센트로 늘어난 거 보세요. 그러면서 정부가 그때 뭐라 그랬어요? 기부받아서 고용 안정기금으로 쓰겠다 했죠. 그 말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들도 다 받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예. 뭐 적어도 십 퍼센트에서 이십 조, 이십 퍼센트라 했으니까 일 조나 이 조나 들어온다 그랬는데 몇백억에서 그쳤죠. 몇백억에서. 이런 게 바로 포퓰리즘이라는 겁니다. 이런 게. 그때 재난지원금을 줄 때 제가 얼마나 반대했습니까? 돈 그렇게 막 뿌려놓고, 아 이거 있잖아요. 우리가 재난지원금 기부받아서 그만큼 기부받으면 됩니다 하고 국회의원들, 예, 국회의원들을 할게요. 그냥 그 정도는 좀 지켜줘야죠. 내가 다른 말로 하고 싶었지만 네, 그렇게는 안 하겠습니다. 예, 그들은 예, 그렇게 받아서 칠십 퍼센트에 준 것처럼 하겠다고 맹세를 했어요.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거기에 책임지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국가 세금이 엄청나게 나갔는데 참 답답한 노릇이죠. 답답한 노릇이죠. 지금 앞으로도 부동산 정책을 정치가 개입한다면 결국 부동산은요 굉장히 어려워지는 문재인 정부의 아킬레스건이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